마카오 오늘은 뭐 먹지? 마카오에 류수영 씨 찐맛집이 있다고? 예, 안녕하세요. 마카오 생활 10년차 마카오 락입니다. 오늘은 제가 직접 담당하였던 편스토랑 마카오 편 촬영지이자 배우 류수영 씨께서 극찬을 하였던 레스토랑을 방문하였는데요. 이곳은 바로 타이파 빌리지에 위치하고 있는 정통 포르투갈 레스토랑인 라파밀리아입니다. 포르투갈 레스토랑답게 자주색을 컨셉으로 한 아기자기한 유럽풍 인테리어가 돋보였으며 총 3층으로 널찍한 공간과 테이블을 보유하고 있었습니다. 저희는 류수영 씨가 촬영 때 드셨던 음식을 위주로 주문하였는데 첫 번째 음식은 bacalhau à Brás입니다. 다진 대구살에 얇은 감자튀김을 얹어 먹는 전통 포르투갈 음식인데 특히 축구선수 크리스티아노 호날두의 최애 음식으로도 유명합니다. 짭짤 고소하고 부드러운 대구살에 바삭한 감자튀김의 조화가 훌륭하여 개인적으로 꼭 드셔보셨으면 하는 메뉴입니다. 다음은 민치 라이스입니다. 간장을 베이스로 한 다진 돼지고기에 튀긴 감자와 계란 후라이를 곁들여 먹는 요리인데 한국의 볶음 장조림과 비슷한 맛으로 밥과의 조화가 훌륭하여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할 맛이니 어린 자녀들의 메뉴를 걱정하신다면 이 민치 라이스를 추천드립니다. 다음 요리는 문어구이입니다. 류수영 씨께서 가장 맛있게 드셨던 음식 중 하나로 올리브유를 베이스로 한 양념에 통문어다리와 양파, 감자, 마늘 등의 야채를 넣어 오븐에 구운 요리인데 이 문어다리가 정말 부드럽고 쫄깃합니다. 곁들여 먹는 야채와의 조화도 훌륭하니 이 문어구이는 반드시 주문하여 드셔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다음 음식은 사파테이라입니다. 이 라파밀리아의 시그니처 메뉴로 신선한 게살과 내장을 크리미한 소스와 함께 버무려 빵에 얹어 먹는 요리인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아주 맛있습니다. 누구나 좋아할 맛입니다. 다만 게살과 내장의 맛이라기보다는 참치마요의 맛과 흡사합니다. 고급스러운 맛보다는 우리에게 친숙한 맛이므로 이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이 밖에 각종 향신료와 양념을 닭과 함께 오븐에 구워 이국적인 매력이 돋보이는 아프리카 치킨과 화이트 와인에 바지락을 넣고 끓여 담백하고 깔끔한 뒷맛이 일품인 포르투갈식 바지락 술찜, 마지막으로 새끼돼지를 통으로 구워 크리스피한 껍질이 대단히 매력적인 새끼돼지 통 바베큐까지 한국분들의 입맛에 딱 맞는 다양한 메뉴가 있으니 취향에 맞게 즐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촬영 당시 류수영 씨께서 정말 만족하셨던 레스토랑으로 마카오에서 포르투갈 레스토랑을 방문할 계획이 있으시다면 최상단에 list up을 하여도 괜찮은 레스토랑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류수영 씨의 리액션이 포함되어 있는 편스토랑 방영본을 아래 더보기에 링크해 두었으니 확인 바랍니다. 식당 위치 등의 상세한 정보는 아래 설명란 참고 부탁드리며 마카오 모든 맛집을 방문하여 리뷰하는 그날까지 마카오 락이었습니다.